오늘 설교를 준비하면서요, 아주 재밌는 제목의 책을 하나 발견했는데요. 제목이 독한 놈이 이긴다였습니다. 제목이 좀 세죠? 예, 그렇다고 독한 분이 이긴다 하면 그 느낌이 또 안 살죠. 책의 소재를 보면 치열하고 끈질긴 삶을 위한 아홉 가지 지혜라고 적혀 있어요. 여기서 볼 수 있듯이 이 책이 말하는 독한 놈이란 바로 치열하고 끈질긴 사람을 의미합니다. 한마디로 매사에 쉽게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달려드는 사람이 독한 놈, 아니 독한 사람이라는 겁니다. 이런 말이 기억나네요. 잘하는 사람보다 끈질긴 사람이 성공한다. 동의하시죠? 어떤 사람은 일을 잘하지만 끈기가 없고, 어떤 사람은 잘하지는 못하지만 끈질깁니다. 처음에는 모르겠지만 결국은 끈질긴 사람이 역전을 하죠. 그래서 왜 고사성어 중에 수적천석이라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물숫자에 물방울 적자, 뚫을 천자, 그리고 돌 석자. 풀이하자면 작은 물방울이라도 끊임없이 같은 곳에 떨어지면 결국은 돌에 구멍을 낸다는 겁니다. 정말 잘 못해도 끈질기면 결국에는 무엇인가 일을 내버립니다. 우리는 오늘 하나님 앞에서 끈질긴 아브라함의 모습을 보게 되는데요. 어떻게 보면 오늘 본문이 성경에 등장하는 가장 끈질긴 기도 중에 하나가 아닐까 생각됩니다. 왜냐하면 오십 명의 의인에서 시작해서 결국은 마흔다섯 명, 마흔 명, 서른 명, 스무 명, 그리고 열 명까지 내려가지 않습니까? 소돔에 의인 열 명이 있다면 제발 그 성을 멸하지 말아달라고 말입니다. 사실 아브라함의 이 계속되는 끈질긴 요청도 대단하지만 저는 이것을 받아들여 주시는 하나님이 더 대단하다고 생각됩니다. 우리가 오늘 본문에서 아브라함의 끈질긴 믿음과 기도에 집중하다 보면 반대로 하나님의 한없는 은혜와 자비를 놓칠 수 있습니다. 끈질기게 요청한 아브라함도 대단하지만 사실은 계속 아브라함의 뜻대로 숫자를 줄여주신 하나님의 자비로운 모습이 사실은 더 귀하고 대단하다는 거죠.
사실 아브라함보다 공의로우신 하나님이 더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하지 않기를 원하셨다는 겁니다. 기억나시나요? 지난 주일에 우리가 니느웨의 사십 일 심판 이야기를 묵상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나중에 요나서 사 장에서요, 하나님이 선지자 요나에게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내가 키우지도 않은 햇빛을 가려주던 박넝쿨 하나가 벌레로 인해 시들어 죽자 내가 그렇게 화를 내는데 하물며 내가 어떻게 이 니느웨의 십이만여 명의 사람들을 아끼지 아니하겠느냐라고요. 하나님은 기본적으로 소돔이나 니느웨나 이방 나라 이방 사람들이어도 심판받지 않기를 원하시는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는 은혜의 하나님이신 겁니다. 분명 본문의 이야기는요, 아브라함의 끈질긴 기도와 이를 어떻게든 들어주셔서 소돔과 고모라를 심판하시기보다 구원하시려는 하나님의 자비로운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이 이야기 속에서 우리가 배워야 할 믿음에 대한, Faith Forward에 대한 소중한 이야기가 있다는 겁니다. 오늘 이 저녁 본문에서 두 가지 소중한 믿음의 레슨을 깨닫고 우리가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하는데요. 자, 아브라함의 끈질긴 기도 이야기 속에서 성경이 우리에게 도전하는 믿음이란 어떤 믿음입니까? 자, 먼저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 깨닫게 되는 메시지는요, 바로 믿음은 나와 가족만이 아닌 세상을 위해서도 발휘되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아멘이십니까? 오늘 설교 제목을 보시면서 좀 의아해하신 분들이 있을지 모르겠어요. 소돔을 위한 믿음이라. 이게 설교 제목이거든요. 우리는 흔히 아브라함의 이 끈질긴 기도가 조카 롯을 위한 기도였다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사실 창세기 말씀은 그의 기도가 조카 롯을 살리기 위한 기도였다기보다 오히려 심판 앞에 선 소돔 전체를 위한 기도였음을 우리에게 확연하게 보여줍니다. 같이 오늘 본문 바로 전절인 이십 절과 이십일 절 말씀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께서 또 이르시되 소돔과 고모라에 대한 부르짖음이 크고 그 죄악이 심히 무거우니 내가 이제 내려가서 그 모든 행한 것이 과연 내게 들린 부르짖음과 같은지 그렇지 않은지 내가 보고 알려 하노라. 자, 하나님이 이 말씀을 하시자 아브라함이 하나님 앞에 서서 오늘 본문의 끈질긴 기도를 시작한 겁니다. 같이 본문 이십사 절 말씀 읽어볼까요? 시작! 그 성중에 의인 오십 명이 있을지라도 주께서 그곳을 멸하시고 그 오십 의인을 위하여 용서하지 아니하시리이까? 여러분 잘 들어보세요, 이 말씀. 아브라함의 목적은 롯만이 아니었습니다.
롯을 포함해서 소돔성이 멸망하지 않기를, 하나님이 성 사람들을 용서해 주시기를 원했던 겁니다. 그래서 이십팔 절에서 다시 의인 오십 명을 사십오 명으로 줄여달라고 요청하면서 또 명확하게 이렇게 말합니다. 오십 의인 중에 오 명이 부족하다면 그 오 명이 부족함으로 말미암아 온 성읍을 멸하시리이까? 보십시오. 아브라함의 관심은 롯이 아니라 죄악이 가득한 소돔성 전체의 구원이라는 거죠. 자, 그래서 하나님도 아브라함의 이런 귀한 믿음을 잘 아시고 본문 이십육 절에서 그의 요청에 제일 먼저 이렇게 답하셨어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만일 소돔 성읍 가운데에서 의인 오십 명을 찾으면 그들을 위하여 온 지역을 용서하리라. 여기 어디에도 하나님이 의인 오십 명을 찾으면 롯을 용서해 주리라, 롯만은 내가 살려주겠다, 이렇게 답하시지 않으세요. 온 지역을 용서하시겠다. 여러분, 만약에 아브라함의 목적이 자신의 조카인 롯의 구원이었다면 이렇게 기도하는 것이 맞습니다. 의인 롯만이라도 제발 살려주십시오. 저와 함께 믿음으로 고향 친척 아버지의 집을 떠난 아이입니다. 아니면 저를 보셔서라도 소돔에 사는 조카 롯만은 구원해 주십시오. 뭐 이렇게 기도해야 되는 게 맞지 않을까요? 솔직히 우리는 이런 기도를 할 때가 많지 않습니까? 내 자녀가 좋은 대학에 들어가게 해주십시오. 내 부모님은 건강하게 오래오래 살게 해주십시오. 내 배우자가 하는 사업마다 대박나게 해주십시오. 저는 지금 어린아이와 같은 기도 자체가 틀렸다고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어린아이예요. 그래서 어린아이와 같이 기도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아브라함의 기도가 조카 롯의 구원만을 위한 기도가 아니라 소돔성 전체의 구원을 위한 기도였다. 소돔을 살리려고 그렇게 끈질긴 기도를 했던 것이다. 그렇다면 소돔을 위한 이 믿음은 현대 그리스도인들에게는 매우 부족한 믿음이 아니냐는 겁니다. 나 자신이나 내 가족, 아니면 나랑 친한 친구가 아닌 생판 모르는 지역에 사는 죄악된 사람들의 구원을 위해 아브라함이 이렇게나 독하게 기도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소돔 사람들을 어떻게든 살려보려고 쉰 명에서 마흔다섯 명, 마흔다섯 명에서 마흔 명, 그리고 서른 명, 스무 명, 열 명까지 내려간 거예요. 롯만이 아니라 소돔을 살리기 위해 이 죄악이 가득한 도시의 사람들에게 구원의 은혜가 임하기를 바라면서요.
사랑하는 기도자 여러분, 본문에서 아브라함의 믿음이 귀하고 아름다운 것은요, 이 끈질긴 기도가 자신과 자신의 가족, 자신의 재산과 사업만을 위한 기도가 아니라 바로 소돔을 위한 기도였다는 점입니다. 복의 근원, 믿음의 조상답게 그는 실로 자신으로 인해 다른 사람들이 복받기를 원했던 겁니다. 그냥 의무감으로 착해 보이려고 한번 소돔을 위한 특별 기도회를 가진 것이 아니라 정말 소돔 사람들이 심판받지 않기를 간절히 원하는 마음으로 구원에 필요한 의인의 숫자를 줄여가며 끈질기게 하나님께 기도했다는 겁니다. 별로 놀라시지를 않네요. 전 이게 매우 놀라운 믿음의 기도라고 생각되는데요. 여러분, 저는 오늘날의 시대에 세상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기대하는 믿음이 바로 이런 믿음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성도와 교회가 자기 복에 만족하며 사회의 불의와 죄악에 무관심하고 이웃의 곤경을 모른 척할 때 우리의 신앙은 이기적이고 위선적이고 세상과 단절된 신앙, 믿음이 됩니다. 한마디로 세상 속에서 울리지 않는 믿음이 되는 거죠. 그런데 아브라함의 믿음은 나와 가족만을 위한 믿음만이 아닌 소돔이라는 세상을 향한 끈질긴 믿음이었기에 이것이 세상의 울림이 되는 Faith Forward의 믿음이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기도자 여러분, 나와 내 가족이 아닌, 나의 사업과 내 하는 일이 아닌 세상과 이웃을 위해 기도하신 적이 언제였습니까? 세상을 향한 믿음의 기도를 아브라함처럼 이렇게 끈질기게 드려본 적 있으십니까? 제가 얼마 전에 친구 목사님 칼럼을 통해 새로운 시를 하나 발견했는데요. 시를 읽으면서 큰 감동을 받았습니다. 한번 들어보세요. 백무산 시인이 지은 시인데요. 제목이 가방 하나입니다. 두 여인의 고향은 먼 오스트리아. 이십 대 곱던 시절 소록도에 와서 칠순 할머니 되어 고향에 돌아갔다네. 올 때 들고 온 건 가방 하나, 갈 때 들고 간 건 그 가방 하나. 자신이 한 일 새들에게도 나무에게도 왼손에게도 말하지 않고 더 늙으면 짐이 될까봐, 환송하는 일로 성가시게 할까봐 우유 사러 가듯 떠나 고향에 돌아간 사람들.
엄살과 과시 제하면 쥐뿔도 이문 없는 세상에 하루에도 몇 번 짐을 싸도 오리무중인 길에 한 번 짐을 싸서 일생의 일을 마친 사람들, 가서 한 삼 년 머슴이나 살아주고 싶은 사람들. 여러분, 이 시가 시이긴 한데요, 실제로 이 소록도 한센병 환자들을 위해 사십삼 년간 의료봉사 선교를 한 두 명의 오스트리아 간호사들을 기억하며 시인이 지은 시입니다. 그래서 이 시를 읽으면요, 이 두 간호사의 이 먼 이방 땅 한국에 와서 당시 한국 사람들조차 인간 취급하지 않던 한센병 환자들을 이들이 어떻게 섬기다가 떠났는지 알게 됩니다. 제가 이 시에 대한 친구 목사님의 칼럼글을 이어서 읽어드립니다. 오래전 두 분에 관한 기사를 읽고 마음이 먹먹하여 아무 말도 못한 채 한참을 있었던 기억이 납니다. 마리안느 스테거, 마가렛 피사렉. 고향인 오스트리아를 떠나 한국 전쟁 이후 아직 가난을 벗어나지 못한 한국 땅에, 그것도 저주받은 땅이라고 불리던 소록도에 찾아와 한센병 환자들과 더불어 살기 시작한 그들의 나이가 불과 이십 대 초반. 의사도 접촉을 꺼리던 환자들의 몸을 맨손으로 만지고 함께 밥을 먹으며 살았고, 본국에서 보내온 후원금도 환자들을 위해 쓰고 본인들은 죽은 환자들의 옷을 수선해서 입으며 살다가 어느새 칠순을 넘긴 두 할매는 이천오 년 십일월 이십일일 아침 소록도를 떠나 고국으로 조용히 돌아가셨지요. 자신들이 부담이 되어서는 안 된다며 올 때 들고 온 그 가방 하나 들고서 편지 한 장 달랑 남긴 채 조용히 사라지셨죠. 그분들에게 가서 한 삼 년 머슴이나 살아주고 싶다는 시인의 마음에 고개가 끄덕여집니다. 그 가방 하나를 떠올리며 엄살과 과시 제하면 아무것도 없는 제 스스로를 부끄럽게 생각합니다. 한번 짐을 싸서 일생의 일을 마친 두 분을 보며 봉사의 일 하나 시작해놓고 하루에도 몇 번 짐을 쌌다 풀었다 하는 가벼움을 민망해합니다. 예수를 따르는 길은 한 방향으로의 오랜 끈질긴 순종입니다. 제자라는 말을 풀어 쓴다면 이것 아닐까요? 가방 하나 싸서 일생의 일을 마치고 가방 하나 들고 떠나는 사람들.
왜 이 두 분의 사랑과 헌신이 이렇게 한국 사람들의 마음에 오래 남는 것일까요? 나와 가족을 위한 믿음과 순종이 아닌 소록도의 한센병 환자들과 세상을 향한 믿음이요 순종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을 위한 사십삼 년의 끈질긴 Faith Forward였기 때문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어떤 믿음을 갖고 계십니까? 나와 내 가족만을 위한 믿음입니까? 아니면 세상에 울림이 있는 소돔을 위한 믿음, 세상을 위한 믿음입니까? 오늘 저녁 나와 가족만을 위해 했던 기도를 잠시 내려놓고 내 주변에 눈물 흘리는 이들, 세상살이에 치여서 어찌할 바 몰라 가슴을 치는 이들을 위해 기도하지 않으시렵니까? 무엇보다 이 미국 땅과 우리의 고국 대한민국을 위해 기도하지 않으시렵니까? 그렇게 세상을 향한 Faith Forward가 우리들의 삶에 구체적으로 일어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마지막 두 번째로 우리가 오늘 본문에서 발견하게 되는 믿음은 무엇입니까? 믿음은 사람이 아닌 하나님을 향해 발휘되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저는 오늘 본문에서요, 아브라함에 대해 좀 아쉬운 점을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그의 끈질긴 믿음의 기도에 어떤 아쉬움이 있는지 아십니까? 바로 그가 열 명에서 멈췄다는 점입니다. 왜 다섯으로, 셋으로, 아니 한 명이나 나중에는 그냥 당신의 헤세드, 곧 변치 않은 은혜의 손길로 소돔 사람들을 구원해 주시면 안 되냐고 끝까지 요청하지 않았을까요? 여러분, 제 포인트가 이해가 되세요? 왜 열 명에서 멈췄냐는 겁니다. 같이 본문 삼십이 절과 삼십삼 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아브라함이 또 이르되 주는 노하지 마옵소서. 내가 이번만 더 아뢰리이다. 거기서 십 명을 찾으시면 어찌하려 하시나이까? 이르시되 내가 십 명으로 말미암아 멸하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아브라함과 말씀을 마치시고 가시니 아브라함도 자기 곳으로 돌아갔더라. 그리고 우리가 잘 알다시피 아브라함의 이 끈질긴 믿음의 기도는 결국 수포로 돌아갑니다. 놀랍게도 그 큰 성읍 소돔에 하나님 보시기에 의로운 사람 열 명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십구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팔 절 말씀을 보면 소돔과 고모라가 불의 심판을 받습니다. 그리고 이십구 절에 보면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생각하사 롯을 구원해 주십니다. 그러니까 어차피 하나님은요, 아브라함 때문에 조카 롯을 구원해 주실 계획을 갖고 계셨던 거예요. 그리고 아브라함은 오직 소돔을 살리기 위해 이 끈질긴 기도를 드렸다라는 거죠.
사랑하는 기도자 여러분, 제가 여기서 좀 중요한 이야기를 하고 싶습니다. 왜 아브라함이 열 명에서 멈췄을까요? 간단합니다. 아무리 죄악이 심히 무거운 도시여도 설마 이 큰 성읍 소돔에 하나님 보시기에 의로운 사람 열 명이 없겠어? 라는 안일한 생각 때문에 그가 열 명에서 멈췄던 거예요. 이것을 신학적으로 이야기하자면요, 사람을 믿은 겁니다. 설마 열 명의 의인이 없겠어? 이 도시에? 아무리 죄악이 무거운 도시여도 그렇지 있을 거야. 사람을 믿었다라니까요. 사실 그의 믿음은 못 믿을 사람이 아닌 신실하신 하나님만을 향해 발휘되어야 하는데 그가 사람을 믿은 거예요. 이해가 되세요? 그가 인간을 기대했던 겁니다. 의로운 사람이 열 명은 있을 거라고 기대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성경은 우리에게 명확하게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 거기에 지금 옆에 앉아서 함께 예배하는 그 사람도 포함되고 설교하고 있는 저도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창세기 육 장에서 물심판을 선택하셨을 때 괴로워하시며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같이 육 장 오 절과 육 절 말씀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과 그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땅 위에 사람 지으셨음을 한탄하사 마음에 근심하시고. 사랑하는 기도자 여러분, 사람은 믿을 존재가 아닙니다. 이럴 때 아멘 하셔도 돼요. 사랑해 줄 존재일 뿐입니다. 믿을 존재는 하나님 한 분이십니다. 그래서 우리 삶이 요동치고 우리 관계에 배신과 상처와 아픔이 생겨도 우리는 하나님을 믿고 의지함으로 다시 일어설 수 있는 겁니다. 사람을 믿고 의지하여 일어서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성경이 말씀하는 믿음은 결단코 사람을 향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해야 하는 겁니다. 제가 이름을 밝힐 수는 없고요. 이 년 전에 소셜미디어상에서 한 목사님이 다수의 이 사람들이 도덕적인 문제로 비난하던 한 초대형 교회에 가서 강사로 설교를 하신 적이 있었습니다. 근데 문제는 이 교회가요, 설교하러 가신 목사님이 평소에 교단법을 준수하지 않고 담임 목사 세습을 한 이후로 비판하던 교회였다는 점입니다. 그러면서 자신은 이런 교회에서 부르지도 않겠지만 행여나 강사로 불러도 절대로 가지 않을 거라는 이야기를 서슴없이 해왔던 그런 목사님이요, 그 교회였다라는 거죠. 아, 그런데 몇 년이 지난 후에 이 목사님이 그 교회에 초청을 받아서 설교를 하러 가신 겁니다.
그래서 이 목사님을 존경하고 따르던 많은 분들이 충격을 받았어요. 물론 이 목사님 나름대로 소셜미디어에 해명을 했어요. 내가 왜 가서 설교를 할 수밖에 없었는지. 그러나 평상시 이 목사님이 보여주시고 외치던 개혁적인 모습과는 전혀 다른 행보에 적지 않은 사람들이 실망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도 그 소식을 듣고 그 목사님 소셜미디어에 들어가 봤어요. 들어가 보니까 그곳이 아주 난장판이 되어버렸더라고요. 누군가는 그 목사님을 옹호하고 누군가는 그 목사님을 강하게 비판하면서 소셜미디어상에서 목사님들이, 교인들이, 성도들이 편가르기를 하며 싸움이 났더라고요. 제가 쭉 글들을 읽어보는데요, 정말 거기에 실망스러운 치졸한 비난과 중상모략이 가득하더라고요. 그런데 그 여러 답글들 중에 한 평신도분이 이런 글을 올렸어요. 근데 제가 읽고 공감이 돼서 그걸 제가 저장해 놨어요. 읽어드릴게요. 저녁 무렵 사건의 전말을 알았고 비로소 모든 분들의 글을 찬찬히 읽어보았습니다. 목회자분들의 과격한 담화를 처음 접해보고서는 상당히 놀라기도 했습니다. 옳고 그름을 떠나서 목사님의 이번 일은 제가 가늠했던 목사님답지 않은 행동이었다는 것에 놀람과 아쉬움이 있습니다. 허나 이번 일을 통해 성경의 여러 인물들이 떠올려졌고 이제 내 남편뿐만 아니라 목사님에게도 제가 종종 사람에 대해 품었던 마음을 가져야 하는 건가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면서 이분이 자신의 글의 맨 마지막에 본인이 사람에 대해 그 종종 품었다는 그 생각, 남편에게 가졌지만 이제 목사님에게도 가져야겠다라고 생각한 그 글을 나누던데요. 그 글의 내용이 딱 한 문장 이랬어요. 나는 너에게 절대로 놀라지 않는다. 근데 제가 그 글이 너무 공감이 됐어요. 평상시 남편에게 했던 말이나 생각이 나는 너에게 절대로 놀라지 않는다. 근데 이제 이 말을 목사님에게도 내가 해야겠구나, 이런 생각을 가져야겠구나 하는 마음이 들었다라는 거예요. 무슨 말이에요? 이제 더 이상 사람의 실망스러운 모습에 놀라지 않겠다라는 거예요. 이 말은요, 나에게도 놀라지 않는다는 겁니다. 내가 참 괜찮은 사람인 것 같고 저 목사님이 참 훌륭한 목사님 같아도 인간은 믿을 존재가 아니라는 겁니다. 오히려 항상 놀랄 존재인 거죠. 너무 놀라서 이제 더 이상 놀라워할 필요가 없는 존재가 바로 우리 인간이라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라는 거예요.
저를 좋게 보는 분들도 있겠지만 저를 별로로 보는 분들이 있다는 거 저 잘 압니다. 제가 그렇게 순진한 목사가 못 돼요, 여러분. 그런데 여러분, 저 믿지 마십시오. 저도 우리 주님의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 없는 연약한 존재입니다. 은혜로 지금까지 살고 있을 뿐입니다. 주의 인자, 곧 은혜가 실로 저의 생명보다 낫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도 은혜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 없는 지극히 연약한 존재입니다. 사랑하는 기도자 여러분, 잊지 마십시오. 믿음은 인간에 대해 기대하는 순간 절망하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향하는 순간 놀라운 일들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믿음은 사람이 아닌 하나님을 향해서만 발휘되어야 합니다. 사람은 믿을 존재가 아니라 사랑하고 용납해 줄 존재일 뿐입니다. 구약성경 이사야서 이 장 이십이 절에서 하나님은 죄로 가득한 이스라엘을 보시며 백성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다시는 사람을 믿지 마라. 코에 숨이 붙어 있을 뿐 아무 보잘것 없느니. 제 말이 아니라 이사야서 이 장 이십이 절에 기록된 말씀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십자가 길을 묵상하는 이 사순절 기간, 결국 왜 하나님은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신 겁니까? 사람에게는 더 이상 소망이 없기에 하나님이 직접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심으로 죄악된 인간들에게 구원의 소망이 되시고자 결단하셨기 때문입니다. 부디 여러분의 믿음이 행여나 사람에게 기대해서 열 명은 있겠지, 이제 소돔은 안 망하겠구나 생각하고 거기서 멈추지 마십시오. 믿을 것은 인간이 아니라 내가 아니라 하나님 한 분뿐입니다. 말씀을 마칠까 합니다. 오늘 아브라함의 이 끈질긴 기도, 하나님의 자비로우시고 노하기를 더디하시는 은혜로운 모습을 통해 성경은 우리에게 이렇게 도전합니다. 믿음은 나와 가족만이 아닌 세상을 위해서도 발휘되어야 한다고. 마지막 두 번째로 믿음은 사람이 아닌 하나님을 향해 발휘되어야 한다고 말입니다. 이 주신 말씀을 붙잡고 오늘 이 저녁 진실하고 간절하게 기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그리고 이 믿음으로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